1월 1일 만물의 창조자 하나님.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창세기 1장 1절에서 2절. 성경 66권의 첫 번째 말씀은 태초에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셨다는 선언이다. 첫째, 태초는 모든 피조물의 시작을 뜻한다. 하나님은 그의 창조로 말미암아 온 세상에 알려지기 시작했다. 그런 의미에서 태초는 피조물의 시작이며 동시에 하나님의 계시의 시작이다. 둘째, 성경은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창조했다고 선언하지 증명하지 않는다. 성경은 어디에서도 하나님의 존재를 증명하지 않는다. 그 대신 처음부터 끝까지 창조자 하나님을 전제한다. 하나님께서는 영원부터 영원까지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는 분이다. 그의 만물 창조로 말미암아 그분은 창조자 하나님으로 알려지기 시작했다. 셋째, 동사 창조하다는 성경에서 인간의 활동에는 사용되지 않고 무에서 유를 창조하시는 하나님의 유일한 활동에만 사용된다. 이와 같이 하실 수 있는 분은 하나님밖에 없기 때문이다. 넷째, 천지란 말은 히브리어의 하늘과 땅을 줄여서 번역한 것이다. 천지란 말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하늘에 있는 것의 전부와 땅에 있는 것의 전부를 대표한다. 천지를 창조했다는 말은 하늘과 땅에 있는 모든 것을 창조했다는 말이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하늘과 땅에 있는 모든 것들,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 큰 것들과 작은 것들, 가까이 있는 것들과 멀리 있는 것들, 이 모든 것을 창조하셨음을 선언한다.
그러므로 모든 것을 창조하신 하나님과 그가 창조하신 모든 존재 사이에는 분명하고 엄격한 구분과 구별이 있다. 창조주 하나님은 시간과 공간 안에 계실 수도 있고 이것들을 초월하시나 모든 피조물은 시간과 공간을 결코 초월할 수 없고 시간과 공간 안에만 그 존재의 양식을 유지한다. 창조자 하나님께서는 만물을 창조하시기 전에도 영원부터 영원까지 계시는 존재이므로 그가 만든 모든 것들을 필요로 하지 않고 의존하지도 않으신다. 그러나 모든 피조물은 창조주 하나님을 매 순간 필요로 하고 그들의 존재와 활동을 위해서 그에게 의존해야 한다. 일부 학자들은 2절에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다는 표현을 하나님께서 창조한 땅이 일부 천사들의 반역으로 큰 혼란에 빠진 것을 가리킨다고 해석한다. 그러나 이 표현은 그런 뜻보다 3절부터 구체적으로 기록된 창조의 구체적인 내용을 준비하고 예고한다. 하늘과 땅의 창조를 큰 집의 건축으로 본다면 그 안에 있는 모든 것들의 창조는 새 집에 들어가는 가구와 같다. 하나님의 창조 순서는 하늘과 땅이란 큰 집의 창조에서 그 안에 들어가는 나머지 모든 피조물의 창조로 진행되었다. 처음에는 무에서 유로, 그 다음에는 큰 틀에서 그 안에 있는 각종 피조물로 아주 질서 있게 진행되었다. 바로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땅이 처음에는 혼돈하고 공허했던 것이다. 흑암을 언급한 것은 빛의 필요성을 보여주고 빛의 창조를 예고한다. 흑암과 하나님의 영, 깊음 위와 수면 위가 각각 대조된다. 이러한 대조는 흑암과 깊음이 통제 불능의 상태에 있지 않고 하나님의 성령의 통제와 지배하에 있음을 분명하게 보여준다. 나중에 흑암과 깊음은 은유적 또는 상징적으로 무지와 재앙, 죄와 사망과 사탄의 세계를 가리키는 데 사용되었다.
인간은 스스로의 지혜와 능력으로 이러한 상태에서 결코 벗어날 수 없으나 하나님의 성령은 이러한 불행에서 인간을 건져내 빛과 생명과 하나님의 세계로 들어가게 하신다. 하나님의 첫 창조가 어둠을 극복했듯이 복음의 진리를 통한 성령 하나님의 재창조는 하나님의 영광으로 찬란하게 빛나는 예수님의 얼굴빛을 보게 한다. 한마디 기도. 날마다 질서와 충만함을 가져오는 성령의 능력으로 창조주 하나님을 인정하고 의지하며 살게 하소서.